반갑습니다. 6일 화요일 새벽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찬송가 204장 주의 말씀 듣고서 함께 부르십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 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오늘 허락하신 하나님 말씀 창세기 19장 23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주신 본문 읽겠습니다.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에 해가 돋았더라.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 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오늘의 기도 제목, 예수의 능력으로 모든 악한 것을 엎어버리고 하나님 나라 이루게 하소서. 예수의 능력으로 모든 악한 것을 엎어버리고 하나님 나라 이루게 하소서.
그가 엎으셨다. 원어로 하파크라는 동사인데요. 하파크는 본문에서 계속 반복되지요. 돌리다, 뒤엎다, 전복시키다 라는 뜻입니다. 천지개벽의 심판을 뜻합니다. 원래 소돔 지역은 창세기 13장 10절을 보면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다고 했습니다. 24절, 본문 24절 화면 보시고 함께요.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여호와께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라는 표현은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이 심판을 행하셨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하파크, 엎으셨다, 완전한 멸망이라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사해 광야의 황폐한 모습이 이러한 하나님의 엎으심 심판 때문이라는 것을 말씀은 잘 보여줍니다. 그런데 롯의 아내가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17절 뒤를 돌아보지 말라는 본문 앞에 명령을 어긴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내리신 지시를 복종하지 않은 그녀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을 상실한 겁니다. 그녀는 뒤를 돌아봄으로써 그녀 자신을 저주받은 도시와 동일시한 것이지요. 소돔과 고모라의 유혹은 이렇게 강합니다. 하나님의 심판 앞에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딱 두 가지입니다. 심판을 받든지 아니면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심판을 피하든지. 아브라함은 사해 평원 위에서 소돔과 고모라의 엎어짐과 옹기 가마의 연기같이 위로 치솟아 오르는 연기를 내려다 보았습니다. 아브라함은 그곳에 롯과 그 가족이 있는데 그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 잠도 못 잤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침 일찍부터 나온 것이라 생각됩니다. 심히 걱정이 되었을 겁니다. 화면 보시고 함께요. 여호와 앞에 섰던, 하나님을 막아섰던 장소로 돌아가서 그 도시를 위해 계속 중보했을 겁니다. 29절 한 번 더 같이 화면 보시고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성을 엎으실 때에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어 보내셨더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생각하셨습니다. 창세기 8장 1절 하나님께서 노아를 기억하셨다는 말씀을 상기시키는 본문입니다. 롯은 그 자신 때문이 아니라 결국 아브라함의 중보를 통해 구원받았습니다. 전에 하나님은 노아의 제물의 향기를 흠향하신 후에 다시는 홍수로 지구를 멸망시키지 않을 것이라 약속하셨지요. 노아의 제물은 세상을 위한 속제물이 되었고 여기서 아브라함의 기도는 롯의 구원으로 이어졌습니다. 사랑하는 금성의 제자 여러분, 참 중보자는 그리스도 예수이십니다. 우리는 스스로 구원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엎으시는 완전한 심판을 피할 수가 없는 죄인들입니다.
돌아보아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지요. 바울 사도도 이 괴로움 속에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로마서 7장 24절 함께요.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스스로 건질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건져내십니다. 이 땅에 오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죄인들 다 부르셨습니다. 다 만나셨습니다. 믿으라, 믿으라 명하셨습니다. 죄인에게서 나올 것은 죄된 것밖에 없는 것인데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요한복음 7장 38절 함께요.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그리고 십자가의 대속으로 죄를 사하시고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부활하시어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에베소서 2장 4절부터 6절까지 좀 긴 말씀이지만 화면 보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주님 주신 그 은혜 얼마나 감격적인지 말씀에 생생하게 잘 나타나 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하나님은 자비가 넘치는 분이셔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크신 사랑으로 말미암아 범죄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주셨습니다. 여러분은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그분과 함께 살리시고 하늘에 함께 앉게 하셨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금성의 제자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을 통해 우리는 오히려 구원의 은혜를 바라보았습니다. 묵상했습니다. 예수께서 우리의 중보자이시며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가 구원의 보증이 됩니다. 주님의 부활이 우리의 최후 승리입니다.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는 영적으로 이미 하늘에 앉아있는 하늘 시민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이 은혜로 심판을 두려워하는 자가 아니라 믿음으로 하늘 영광을 바라보고 그 영광을 누리는 자가 되십시오. 그리고 심판받는 이들을 그냥 놔두는 자가 아니라, 내버려두는 자가 아니라 믿음으로 그들에게 전하는 자, 중보하는 자가 되어 주십시오. 오늘도 세상의 죄악, 세상의 교만, 우리를 두렵게 하는 악한 모든 것들을 그리스도 예수의 능력으로 엎어버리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주님의 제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